이찬원의 뮤직비디오가 천만 뷰를 돌파했다. 단순한 조회수의 숫자보다 더 큰 의미가 있다. 노래의 감동, 가사의 진심, 그리고 이찬원이 전하고자 했던 이야기가 대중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증거였다. 그는 이번 곡으로 다시 한번 감성 트로트의 정점이라는 별명을 입증했고, 팬들은 물론 음악 관계자들까지 그의 성장을 놀라움과 감동으로 바라보고 있다. 이번에 천만 뷰를 기록한 뮤직비디오는 바로 그댈 만나러 갑니다였다. 공개된 지 몇 달이 지났음에도 꾸준히 조회수가 올라가며 결국 대중의 자발적인 입소문으로 밀리언 뷰를 넘어섰다. 트로트 가수로서는 흔치 않은 기록이며 그것도 자극적인 콘셉트가 아닌 진심과 따뜻함으로 만든 영상이었기에 더 큰 의미가 있었다. 뮤직비디오는 이찬원의 담백한 연기와 함께 평범한 사람들의 삶과 이별, 그리고 그리움을 담은 영상미로 구성되어 있다. 화려한 세트나 특수효과 대신 일상의 풍경과 눈물 섞인 미소가 화면을 채운다. 노래가 시작되는 순간부터 끝날 때까지 시청자는 하나의 짧은 드라마를 보는 듯한 감정의 흐름 속으로 빠져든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이찬원의 목소리가 있다. 따뜻하면서도 애잔한 음색이 사람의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 안으며 잊고 있던 누군가를 떠올리게 만든다. 팬들은 이 영상에 대해 이찬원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살아온 이야기를 전한다는 평을 남겼다. 실제로 댓글창에는 이 노래를 들으면 돌아가신 부모님이 생각난다. 이찬원 덕분에 힘든 하루를 버틸 수 있다. 이 목소리는 위로 그 자체다 같은 반응이 수천 개 이상 쏟아졌다. 단순한 팬심이 아니라 음악이 가진 치유의 힘에 대한 공감이었다. 뮤직비디오 속 이찬원은 화려하지 않다. 흰 셔츠에 정장 바지, 그리고 소박한 미소. 하지만 그 단정한 모습에서 묻어나오는 진심이 모든 장면을 압도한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과장하지 않는다. 오히려 조용히, 그러나 깊게 표현한다. 특히 마지막 장면에서 그가 고개를 숙이며 흘리는 눈물은 대본에 없던 진짜 눈물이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팬들을 더욱 울렸다. 촬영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조차 찬원이 울자 다 같이 울었다고 전할 정도였다. 이찬원은 인터뷰에서 이 곡은 제게 특별한 의미가 있다. 가사 한 줄 한 줄이 제 삶과 겹쳤다. 특히 그댈 만나러 갑니다라는 말은 단순히 사랑 노래가 아니라 그리운 모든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었다고 털어놓았다. 그의 말처럼 이 노래는 단순한 연가가 아니다. 사랑, 가족, 친구, 인생의 모든 소중한 관계를 아우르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흥미로운 것은 이 뮤직비디오의 성공이 단순히 팬층의 힘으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오십 대 이상 중장년층은 물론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에서도 감성적이고 진솔한 음악으로 입소문이 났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요즘 유일하게 마음을 울리는 노래, 요란하지 않고 진짜 감동이 있다는 평가가 이어졌고 유튜브 알고리즘을 타고 해외 팬들까지 관심을 보였다. 이찬원은 그간 예능과 음악 활동을 병행하며 꾸준히 대중과 소통해왔다. 미스터트롯 이후에도 그는 단 한 번도 자신을 과대포장하지 않았고 늘 겸손한 태도로 무대에 섰다. 그렇기에 이번 천만 뷰 달성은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니라 진심의 시간이 만들어낸 결실로 평가된다. 음악평론가 박어운, 요즘 같은 시대에 이렇게 진솔한 노래가 사랑받는 건 놀라운 일이다. 사람들은 결국 진짜를 알아본다. 이찬원의 노래는 꾸며진 감정이 아니라 삶의 깊은 울림에서 나온 소리다고 분석했다. 실제로 이찬원은 이번 곡을 준비하며 직접 가사 해석에 참여했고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담아 연출 방향에도 의견을 냈다고 한다. 특히 팬들이 눈물 터진 장면으로 꼽은 부분은 이 분 사십 초경의 클라이맥스였다. 다시 그댈 만나러 갑니다라는 절절한 가사와 함께 그의 눈에 고이는 눈물이 화면에 비치면서 수많은 시청자들이 함께 울었다. 댓글에는 이 장면은 다시 봐도 울컥한다. 그냥 노래인데 왜 이렇게 아픈가요? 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유튜브 내 리플레이 구간 분석에서도 이 장면이 가장 많이 반복 재생된 구간으로 확인되었다. 이찬원은 이번 기록에 대해 조용히 감사 인사를 전했다. 천만이라는 숫자보다 제 노래가 누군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위로할 수 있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앞으로도 진심으로 노래하겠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짧았지만 진심이 느껴졌다. 이 곡의 성공 이후 음원 스트리밍 순위 역시 역주행을 시작했다. 발매 당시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곡을 찾기 시작했고 각종 라디오 프로그램에서도 신청이 이어졌다. 한 방송 관계자는 요즘 젊은 세대도 이찬원의 노래를 듣는다. 트로트지만 트로트 같지 않고 감성 발라드 같다는 평이 많다고 말했다. 이찬원의 뮤직비디오가 남긴 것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다. 그것은 진심이 통한다는 사실, 그리고 좋은 노래는 세대를 초월한다는 믿음이었다. 화려한 퍼포먼스나 기술이 아닌 인간적인 따뜻함으로 만들어진 이 영상은 오래도록 회자될 것이다. 천만이라는 숫자 뒤에는 수많은 눈물이 있었다. 노래를 들으며 울었던 팬들의 눈물, 촬영 현장에서 함께 울었던 스태프의 눈물, 그리고 이찬원 자신의 눈물.
그 눈물들이 모여 만들어낸 진심의 결과가 바로 지금의 기록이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노래로 사람을 위로하는 가수로 남고 싶다고 말했다. 그리고 그 다짐은 이미 현실이 되었다. 그의 음악은 단지 귀로 듣는 노래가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이야기다. 그래서 이 천만 뷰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수백만 명의 가슴 속에서 함께 흘린 눈물의 증거다.